오늘 아침도 운동하러 해변으로 고고고. 네, 해변에 왔습니다. 오늘은 좀 더 일찍 6시 반쯤에 지금 나와 있는데, 와, 이런 시간에 이렇게 해변에 나와본 지가 없어서 몰랐는데, 이 시간에 나오니까 이 바다가 무슨 수영장 풀처럼 완전히 잔잔합니다. 파도가 뭐 거의 없다시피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그냥 수영장 같아요. 이게 제 추측하기로 한번, 이 바다하고 육지 요 사이에 아시다시피 해풍하고 육풍이 번갈아 가면서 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그 해풍과 육풍이 교차하는 바뀌는 시간대쯤에 이렇게 바람이 없어서 잔잔한 게 아닐까 라고 천재적으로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그 해변에 놀러 가셔서 그 수영을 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아마 이렇게 해풍과 육풍이 바뀌는 시간대를 확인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정말 놀라울 정도로 잔잔해요. 아무리 저기 파도가 없는데도 어느 정도의 파도는 있거든요. 바람이 별로 없는 곳도. 근데 여기도 그렇고 이게 바람이 되게 세진 않아요. 여기도. 그래서 파도가 이렇게 세진 않는데 파도가 늘 있는데, 오, 진짜 파도가 없어요. 수영장 같아. 어디 나중에 놀러 가시면 한번 해풍 육풍 바뀌는 시간대를 확인하셔서 그 시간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뭐 별거 아니었지만 다들 잘 지내시고 또 봬요.